육십 세 이후 혈관은 어느 날 갑자기 망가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주 조용히, 그래서 더 무섭게 굳어가고 있어요. 여러분이 잠들어 있는 동안에도, 텔레비전을 보며 쉬고 있는 순간에도 혈관은 계속해서 변하고 있습니다. 삼십 년간 혈관 노화를 연구해온 박사로서 가장 안타까운 순간이 있습니다. 겉보기엔 멀쩡해 보이던 분이 어느 날 갑자기 큰 일을 겪고 나서 하시는 말이 있어요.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이라는 말입니다. 그 순간 저는 가슴이 정말 아팠습니다. 약을 챙겨 먹고 있으니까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건강검진에서 큰 이상 없다고 나왔으니까 안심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고요. 하지만 혈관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약만으로는 절대 충분하지 않아요. 제가 만난 환자분 중에 이런 분이 계셨어요. 칠십이 세 할머니셨는데 평소에 건강관리도 잘 하시고 약도 빠짐없이 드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계단 오를 때 숨이 차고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무겁고 손발이 차가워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엔 나이 들어서 그러나 보다 하고 넘겼는데 점점 심해졌어요. 이런 신호들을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혈관이 보내는 경고 신호거든요. 여러분의 몸이 지금 이 순간에도 무언가를 말하려고 하고 있어요. 다리가 무거워지는 것도, 손발이 차가워지는 것도, 아침에 일어나기 힘든 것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혈관이 완전히 망가지기 전에 방향을 바꿀 수 있어요. 지금 이 순간부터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요즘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 적 있으시다면 댓글로 한 줄 남겨주세요. 제가 삼십 년간 혈관 연구를 하면서 상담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박사님, 별로 아픈 데는 없는데 몸이 예전 같지 않아요 라는 말이에요. 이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왜냐하면 이미 혈관이 변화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왜 육십 대부터 이런 느낌이 드는 걸까요? 우리 혈관은 이십 대까지 성장하고 삼십 대부터 서서히 변하기 시작해요. 하지만 육십 대에 접어들면 혈관벽이 본격적으로 두꺼워지면서 혈액이 지나가는 통로가 좁아집니다. 마치 수도관에 녹이 슬듯이 말이에요. 이 과정이 아주 천천히 진행되기 때문에 우리는 어느 날 갑자기 이상하다고 느끼는 거예요. 더 중요한 건 혈관이 딱딱해지면서 생기는 연쇄 반응입니다.
혈관이 탄력을 잃으면 심장이 더 세게 뛰어야 하고 그러면 온몸이 피로를 느끼게 돼요. 밤에 자도 아침에 개운하지 않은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잠자는 동안에도 심장이 쉬지 못하거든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런 신호를 놓치는 이유가 있어요. 첫째, 건강검진 수치는 정상으로 나오니까 안심하세요. 둘째, 약을 먹고 있으니까 괜찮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혈관 변화는 검진 수치에 나타나기 전부터 몸이 먼저 느낍니다. 다리가 무거워지거나 손발이 차가워지는 것, 이게 바로 혈관이 보내는 첫 번째 경고예요. 제가 아는 분 중에 육십팔 세 김영수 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평생 건강하게 사셨는데 어느 날부터 아침 산책할 때 다리가 무거워지고 숨이 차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나이 들어서 그런 거겠지 하셨는데 작은 습관 하나를 바꾼 뒤로 한 달 만에 얼굴빛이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가장 중요한 건 타이밍입니다. 혈관은 완전히 막히거나 딱딱해지기 전까지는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육십 대도 칠십 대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기예요. 완전히 망가지기 전에 방향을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기도 하거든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은 정말 운이 좋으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보시면 첫째로 혈관이 보내는 경고 신호를 정확히 알 수 있고, 둘째로 그 신호를 돌려 세우는 구체적인 방법을 배우실 수 있어요. 셋째로 혈관 나이를 되돌리는 생활 습관을 완전히 마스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혈관이 지금 이 순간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 정확히 파악해 보겠습니다. 삼십 년 연구 경험을 바탕으로 가장 중요한 신호 다섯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혈관 탄력이 떨어지는 신호입니다. 혈관은 원래 고무호스처럼 탄력이 있어야 해요. 심장이 뛸 때마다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면서 혈액을 온몸으로 보내거든요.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이 탄력이 점점 떨어져서 마치 오래된 고무호스처럼 딱딱해집니다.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차거나 조금만 걸어도 종아리가 당기는 느낌이 들어요. 평소에는 괜찮은데 조금만 움직이면 다리가 무거워지는 거죠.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혈관 탄력 저하는 뇌졸중 위험을 세 배 이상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이럴 때는 아침 공복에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혈관을 부드럽게 깨우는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다만 갑자기 찬물이나 뜨거운 물은 피하셔야 해요. 혈관에 급격한 자극을 주면 오히려 더 수축될 수 있거든요. 혈관 탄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식품도 있어요. 등푸른 생선인 고등어나 꽁치에 들어있는 오메가쓰리가 혈관벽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드시면 좋아요. 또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를 하루 한 줌씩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다만 견과류는 소금 간이 안 된 것으로 선택하셔야 해요. 소금이 많으면 오히려 혈관에 부담을 주거든요. 두 번째는 손발 냉증입니다. 이건 말초 혈관 순환이 떨어졌다는 명확한 신호예요. 우리 몸의 혈관은 중심부에서 손발 끝까지 마치 나뭇가지처럼 뻗어 있는데 가장 끝쪽 혈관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요. 칠십이 세 박정혜님은 여름에도 양말을 벗지 못하셨어요. 밤에 잠들 때도 손발이 차가워서 전기장판 없이는 잠들 수 없었고 겨울에는 손가락 끝이 저려서 바느질 같은 세밀한 작업을 하기 힘들어 하셨죠. 이럴 때는 따뜻한 음식 위주로 식사하시고 발목과 손목을 틈틈이 돌려주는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커피나 차를 너무 많이 드시면 혈관 수축이 심해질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해요. 손발이 찬 분들에게 특히 좋은 게 생강차예요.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는 성질이 강해서 말초 혈관 순환을 도와줍니다. 생강 한 조각을 얇게 썰어서 뜨거운 물에 우려 마시면 되는데 꿀을 조금 넣으면 더 좋아요. 대추도 같은 효과가 있어요. 대추 서너 개를 물에 넣고 푹 끓여서 따뜻하게 드시면 손발이 한결 따뜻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손발이 차가워서 밤에 불편하신 적 있으신가요? 세 번째는 아침 피로입니다. 충분히 잤는데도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무겁고 개운하지 않은 상태가 계속되는 거예요. 이건 밤새 혈액순환이 제대로 되지 않았다는 신호입니다. 혈관이 딱딱해지면 잠자는 동안에도 심장이 더 세게 일해야 하거든요. 육십오 세 이성호님은 밤 십 시에 잠자리에 들어서 아침 여섯 시까지 팔 시간을 자는데도 전혀 개운하지 않다고 하셨어요. 아침에 눈을 떠도 몸이 납덩어리처럼 무겁고 세수하고 아침 식사 준비하는 것도 힘들어 하셨죠. 이런 경우에는 잠들기 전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따뜻한 물로 발을 담그는 습관이 혈관을 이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주의하셔야 할 게 저녁 식사예요. 잠들기 세 시간 전부터는 야식을 피하시는 게 좋은데 특히 라면이나 치킨 같은 기름진 음식은 절대 피하셔야 해요. 소화 때문에 혈액이 위장으로 몰리면서 다른 부위 순환이 더 나빠질 수 있거든요. 짜고 매운 음식도 마찬가지예요. 대신 저녁에는 가볍게 죽이나 따뜻한 국물 정도로 마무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는 혈압 변동입니다. 혈압이 하루 종일 들쭉날쭉하거나 감정에 따라 급격히 변하는 건 혈관의 조절 기능이 약해졌다는 뜻이에요. 건강한 혈관은 상황에 맞게 자동으로 늘어나고 줄어들면서 혈압을 일정하게 유지하거든요. 칠십 세 최명수님은 평소에는 혈압이 정상인데 조금만 화가 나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르고 머리가 띵했어요. 혈압을 재보면 평소보다 삼십에서 사십 정도 높게 나왔죠. 또 아침과 저녁 혈압 차이가 이십 이상 나는 날이 많았어요. 이런 증상이 있을 때는 깊게 숨 쉬는 연습과 규칙적인 생활 리듬이 정말 중요합니다. 갑작스러운 무리한 운동보다는 천천히 강도를 높여가는 게 좋고요. 혈압 안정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이 있어요. 바나나에 들어있는 칼륨 성분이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좋습니다. 하루에 바나나 한 개 정도 드시면 적당해요. 시금치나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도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피하셔야 할 건 짠 음식이에요. 김치찌개나 된장찌개를 드실 때 국물을 적게 드시고 젓갈이나 장아찌는 가능하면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감정 변화에 따라 얼굴에 열이 자주 오르시나요? 다섯 번째는 수면 장애입니다. 혈관 회복은 잠잘 때 가장 활발하게 일어나거든요. 깊은 잠을 자는 동안 혈관벽의 염증이 가라앉고 손상된 부분이 복구돼요. 그런데 자주 깨거나 깊이 잠들지 못하면 이런 회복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병원 연구팀의 오 년 추적 조사 결과 숙면을 취하지 못하는 노인들의 혈관 염증 수치가 정상인보다 두 배 이상 높게 측정됐어요. 육십칠 세 오미정님은 새벽 두 시, 네 시마다 깨서 다시 잠들기가 힘들어 하셨어요. 한 번 깨면 한 시간 이상 뒤척이다가 겨우 잠들고 아침에는 잔 것 같지 않을 정도로 피곤했어요. 이런 분들은 잠들기 전 몸을 충분히 이완시키는 루틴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따뜻한 물로 샤워하거나 가벼운 독서, 명상 같은 것들이 도움이 되죠. 하지만 수면제에 의존하면 오히려 자연스러운 회복 리듬이 깨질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해요. 잠들기 전에 먹으면 좋은 것과 나쁜 것이 있어요. 따뜻한 우유 한 잔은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우유 속 트립토판 성분이 긴장을 풀어주거든요. 바나나도 좋아요. 하지만 초콜릿이나 커피는 절대 피하셔야 해요. 카페인 때문에 잠이 안 올 뿐 아니라 혈관도 수축시켜서 회복을 방해합니다.
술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엔 잠이 오는 것 같지만 깊은 잠을 방해해서 혈관 회복에 나빠요. 이런 다섯 가지 신호 중에서 여러분이 경험하고 계신 것들이 있으신가요? 한두 개 정도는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할 수 있지만 여러 개가 동시에 나타난다면 분명히 혈관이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이런 신호들을 어떻게 돌려 세울 수 있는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혈관 회복을 돕는 생활 속 실천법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복잡한 방법이 아니라 오늘부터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가장 먼저 아침 첫 물의 온도입니다. 혈관은 자극보다 부드러움을 좋아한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찬물이나 뜨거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온도가 혈관을 자연스럽게 이완시켜줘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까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손등에 물을 한 방울 떨어뜨려 보세요. 따끔하거나 차갑지 않고 피부 온도와 비슷하게 느껴지면 그게 딱 좋은 온도예요. 이 온도에 물을 천천히 한 컵 마시는 것, 이게 혈관을 깨우는 첫 단추입니다. 커피나 녹차는 그 다음이에요. 낮 동안에도 마찬가지예요. 냉장고에서 꺼낸 찬 음료보다는 상온의 물이 혈관에 훨씬 부담이 적습니다. 겨울철 뜨거운 국물도 한 김 식혀서 드시는 게 좋고요. 혈관은 급격한 온도 변화를 싫어하거든요. 차를 드시는 분들이라면 결명자차나 구기자차를 추천드립니다. 결명자는 혈관을 부드럽게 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돼요. 구기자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하루에 두세 잔 정도 따뜻하게 드시면 좋아요. 반대로 탄산음료나 아이스커피는 가능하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호흡의 깊이를 바꿔보세요. 대부분 우리는 가슴으로만 얕게 숨을 쉬고 있어요. 그런데 깊고 천천히 배로 숨을 쉬면 혈관 속 산소 농도가 높아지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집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의자에 편하게 앉아서 한 손은 가슴에, 한 손은 배에 올려보세요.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는데 이때 가슴이 아니라 배가 부풀어 올라야 해요. 사 초 동안 들이마시고 이 초 멈추고 육 초 동안 내쉬는 거예요. 이걸 하루에 한 번 아침이나 저녁에 십 분만 해보세요. 처음엔 어색하지만 일주일만 하면 몸이 기억합니다. 과한 운동으로 억지로 심장을 뛰게 하는 것보다 이런 꾸준한 호흡 조절이 혈관 건강에는 훨씬 도움이 돼요. 특히 식사 삼십 분 전에 하면 더 좋아요. 식사 전 깊은 호흡은 혈관을 이완시켜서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줍니다.
화장실 다녀온 후나 산책 나가기 전처럼 일상 속 작은 틈새 시간을 활용해 보세요. 지금 한번 깊게 숨을 쉬어 보실래요? 세 번째, 식사 시간을 일정하게 만드세요. 불규칙한 식사는 혈당을 롤러코스터처럼 만들고 이게 혈관벽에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줍니다. 어떤 분은 아침을 거르고 점심을 오후 두 시에 드시고 저녁은 밤 구 시에 드세요. 주말에는 또 시간이 완전히 달라지고요. 이렇게 되면 혈관이 언제 혈액을 보내야 할지 혼란스러워해요. 가장 이상적인 건 매일 비슷한 시간에 식사하는 거예요. 아침 칠 시, 점심 십이 시, 저녁 여섯 시처럼 딱 정해진 시간은 아니어도 괜찮아요. 전날과 한 시간 차이 안에서 드시면 충분합니다. 같은 음식이라도 언제 먹느냐에 따라 혈관에 미치는 영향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혈관에 좋은 식단도 중요합니다. 흰 쌀밥보다는 잡곡밥이 좋고 튀긴 음식보다는 찐 음식이나 구운 음식이 혈관에 부담이 적어요. 고기를 드실 때는 기름기를 최대한 제거하고 채소를 고기보다 두 배 이상 많이 드시는 게 좋습니다. 삼겹살이나 갈비보다는 닭가슴살이나 생선을 선택하세요. 매일 먹는 반찬도 나물이나 샐러드로 바꾸면 혈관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네 번째, 잠들기 전 두 시간이 승부입니다. 밤 시간은 혈관이 회복하는 황금기예요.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다음 날 혈관 상태가 결정됩니다. 잠들기 두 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이나 텔레비전 시청을 피하시는 게 좋아요. 블루라이트가 혈관 회복을 방해하는 호르몬 분비를 억제하거든요. 대신 이렇게 해보세요. 저녁 팔 시쯤 따뜻한 물에 발을 십오 분 정도 담그세요. 물 온도는 손을 담갔을 때 기분 좋게 따뜻한 정도면 돼요. 발을 담그는 동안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가벼운 책을 읽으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몸이 이완되면서 혈관도 부드러워집니다. 발을 닦은 뒤에는 가벼운 스트레칭 오 분, 그리고 십 시쯤 잠자리에 드는 거예요. 이런 루틴이 익숙해지면 잠드는 시간도 빨라지고 깊이 잠들 수 있어요. 혈관이 밤새 제대로 회복하면 아침에 몸이 훨씬 가볍습니다. 이 네 가지가 가장 핵심입니다. 거창한 건 필요 없어요. 온도, 호흡, 식사 시간, 수면 루틴. 이것만 바꿔도 이 주 안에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부터 하나씩 천천히 시작해 보세요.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은 혈관 문제를 단순히 나이 탓으로 돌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가 되어서도 혈관은 충분히 회복 반응을 보일 수 있거든요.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 탄력이 떨어지면서 다리가 무거워지고 손발이 차가워지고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어집니다.
혈압이 들쭉날쭉해지고 밤에 자주 깨면서 점점 일상생활이 불편해져요. 심한 경우에는 어느 날 갑자기 큰 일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제대로 관리하면 어떨까요? 지금 나이에서도 혈관이 부드러워지면서 다리가 가벼워지고 손발이 따뜻해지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어요. 혈압도 안정되고 깊게 잠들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제안을 드릴게요. 첫째, 아침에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혈관을 부드럽게 깨워주세요. 둘째, 하루에 한 번은 오 분이라도 깊게 숨 쉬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셋째, 잠들기 전에 따뜻한 물로 발을 담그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이완시켜 주세요. 그리고 식단도 조금씩 바꿔보세요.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것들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아침에는 결명자차나 생강차 한 잔, 간식으로는 호두나 아몬드 한 줌, 일주일에 두세 번은 고등어나 꽁치 같은 생선 반찬을 드세요. 밥은 흰 쌀밥보다 잡곡밥으로 바꾸고 채소는 고기보다 두 배 많이 드시는 게 좋아요. 반대로 줄여야 할 것들도 있어요. 라면이나 치킨 같은 기름진 야식, 김치찌개 국물이나 젓갈처럼 짠 음식, 탄산음료나 아이스커피는 가능하면 피하세요. 술이나 커피도 하루 한두 잔으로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작은 것부터 바꿔나가면 혈관이 점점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쌓이면서 혈관이 변화하기 시작할 거예요. 보통 이 주에서 한 달 정도 지나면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혈관을 망가뜨리는 음식과 혈관을 살리는 음식에 대해 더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어떤 음식을 언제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혈관 나이가 달라질 수 있거든요. 특히 우리가 매일 먹는 흔한 음식 중에서도 혈관에 독이 되는 것들이 있어요. 놓치면 안 되는 내용이니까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내용 중에서 공감되는 부분이 있으시거나 여러분이 경험하고 계신 증상이 있으시면 댓글로 한 줄 남겨주세요. 모든 댓글 하나하나 읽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혈관도 아직 충분히 젊어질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